V결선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V결선 얘기는 단상변압기 두 대를 연결했을 때죠. 삼상에서 고장나서 말이죠. 자, 용량은 어떻게 되냐면 한 대분에 대해서 루트 3배가 됩니다. 두 번째 이용률인데요. 이용률이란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되죠. 2VI분의 루트 3 VI가 되고요. 이거는 86.6%가 되겠습니다. 세 번째 출력비인데요. 출력비, 고장나기 전과 후에 출력비를 얘기하는 겁니다. 이 출력비는 이렇게 써볼 수가 있죠. 출력비는 3배 VI분의 루트 3 VI 이런 거죠. 그러니까 고장나기 전이죠. 아래 거는 고장나기 전에 비해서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거 아니에요. 이거 이제 57.7%가 나옵니다. 물론 여기다 이제 100분의 1로 나타내니까 곱하기 100을 해야 되는 거죠. 당연히 그렇게 했다고 치고 보겠습니다. 그래서 세 가지를 기억을 합니다.